어우, 다크서클 봐. 안녕하세요. 아, 이제 일이 끝났습니다. 네, 실시간 맞아요. 아, 진짜 이 시간에는 거진 뭐 상태가 택배 상하차 한 두 탕 뛴 정도의 그 정도의 몸 상태입니다, 지금. 아, 그 에그타르트는 두정동 스윗팟이라는 곳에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에그타르트 집입니다. 여기 진짜 맛있어요. 천안 사시는 분들은 두정동 스윗팟 한번 가서 드셔보세요. 아, 이게 면도가 아침에 하고 나오잖아. 그럼 내가 센터에 지금 아침에 뭐 8시, 9시 나오잖아. 그러면은 이제 밤 지금 몇 시에? 10시, 11시 되지. 그럼 이 상태가 돼요. 남성 호르몬이 존나 넘쳐요. 그래갖고 수염이 기가 막히게 자랍니다. 둘째는 지금 계속 공격하고 있지. 내가 공격적으로다가 하고 있는데, 아, 이게 정자가 시원 ASMR로다가. 야, 아, 피곤이 사르르 녹는다. 아메리카노 마셔야지. 아, 타르트요? 이거 몰라요. 내가 안 사서 가격은 모르겠어. 나는 재수없게 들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음식 먹을 때 가격을 안 봅니다. 맛있는 음식엔 가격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에그타르트가 에그로 만든 거니까 살이 안 쪄요. 에그, 타르트, 탄단지의 완벽한 조합.
네, 라방하세요?
라방하고 있어. 응. 아니, 지금 센터에서 하고 있어서 우리 이제 회원들이 이제 오면은 이제 인사를 해요. 저한테 깍듯이 인사를 안 박으면은 일단 벤치프레스 하기 전에 쳐맞기 때문에 인사 받고서 애들이 하는 거야. 형님, 낮에 제가 rack 하나 기스냈는데 그 정도는 괜찮겠죠? 안 괜찮지, 이 새끼야. 너는 내일 뒤졌어. 먹는 건데. 신불당 PT가 나보다 비싼 이유는 신불당은 월세가 비싸요. 우리는 거기보다는 월세가 낮고, 그러니까 PT비가 비싼 거는 선생님이 좋아서가 아니라 가게세가 존나 비싸니까 그거 뽑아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 PT비가 비싼 거예요.
형님, 불당동에서 뵀는데 실물이 더 잘생기셨어요. 뭐 항상 듣는 얘기입니다. 주먹이 형한테 선수 PT 받고 트레이너로 입사 가능합니까? 아, 근데 나는 그러면 좀 거부감 들어. 나 막, 아, 여기 형 밑에서 막 일하고 싶어요. 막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일하고 싶다는 게 그거잖아. 그냥 내가 마냥 좋은 사람인 줄 알고 나의 밑에서 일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고 되게 좋은 일만 있을 것 같고 되게 잘해줄 것 같고 돈 많이 줄 것 같고. 안 그래. 나 똑같은 사장이야. 욕 존나 하고 못하면. 그러니까 꿈 깨세요. 나 그런 착한 천사 사장 아닙니다.
Let's go.
그래 그래 안 그래 이 새끼야. 너 일로 와.
맞습니다. 방송.
대가리 박어 이 새끼야. 진수야 인사 박아라.
안녕하십니까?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대가리 박아라. 야, 해병대 갈 거냐?
해병대요? 아, 고민 중인데.
해병대 가라. 남자 해병대지. 형은 땅깨 출신이다.
<laughs> 보일러병. 아.
보일러병이라니 이 새끼가. 너 새벽에 나가서 보일러 캐봤어? 개 같은 새끼가, 미필 새끼가 이거 어디서
<laughs> 보일러 옆에서 푸시업을 그렇게 하셨다고?
보일러실에서 푸시업 존나 했지. 내가 간부식당 보일러병이었는데 나는 이제 내 사람이다 싶으면은 정말 잘해주지. 내 사람이다 싶으면 이제 정말 잘 챙겨주고 이제 그러는데 막 뭐 처음에는 다 막 뭐 열심히 한대 열심히 한대 그러고서 막 뭐 이것저것 시키면은 표정 개썩어갖고, 응? 아니 그냥 막 뭐 일하고 싶다는 친구들 있잖아.
아, 진수 시선 안 받나요, 그분들?
그래.
그게 주작 같죠?
응? 뭐라는 거야?
<laughs> 그게 주작 같죠?
진수의 시선이, 아 그거?
<laughs> 예.
주작 아니지. 너 나한테 맨날 보충제 뿌리고 나 연매이고 나한테 족같이 하고 하잖아 너.
에이!
개새끼야.
에이!
아니 누가 보면은 내가 얘한테 막 하는 거 같잖아. 이 새끼 나 존나 매긴다니까 진짜. 아 진짜 눈물 날라 그래. 아 군대 그 군필자들은 공감할걸? 군대에 있었으면은 총 쐈어 내가 여기 대가리에다가 그냥 K2 갖다가 그냥
<laughs> 제가 군대 갔을 때 총기 사건 나면
아 개머리판으로 너 씨발 진짜 영창 나 바로 영창 갔지. 얘 만났으면 후임으로 만났으면.
<laughs>
진수가 지금 나보다 돈이 많을 수가 있어요. 진수가 또 돈을 벌어가지고 이 젊은 나이에 또 주식을 하고 있어. 그래서 거의 지금 불당동 앨런 머스크다 진수가. 종목이 궁금하대.
종목이요? 보디빌딩밖에 답이 없다 생각합니다.
주식 종목 <laughs> 병신아.
아! <laughs> 주식 종목이요? 주식 종목에도 종목 그런 게 있어요?
아유 됐어 새끼야. 아유. 아우 진짜 답답해가지고. 종목 알려달라니까 <laughs> 보디빌딩이래. 그럼 네가 뭐 네 육상 선수야 새끼야? 축구 선수야?
하... 얘 뭐 구사야?
이 씨발 새끼 내가 구사야 그럼?
근데 우리 진수는 이제 진수네 아버님도 이제 저랑 이제 형 동생 하는 사이예요. 이제 그 임상규 형님하고
<laughs> 맞습니다.
상규, 그러니까 진수랑 나랑 이렇게 편하듯이 나랑 상규 형도 이렇게 형 동생 하는 사이거든.
저번에. 맞습니다.
그러니까 관장님 PT 받기 전에 기초 체력 필수인가요? 신불당도 하나로마트 옆에 있는 헬스장 있던데 추천해 주실 만한 곳 있나 곳인가요? 아니면 제자분들이 하는 거 있으면 추천해 주세요. 신불당 하나로마트면은 우리 헬스장을 와야죠. 그건 너무 예의 없는 질문 아닙니까? 나도 불당동인데? 불당동인데 불당동에 있는 헬스장을 추천해달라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제 10,000원 쌌으니까 참겠습니다. 그 헬스장 오면은 10,000원 할인해 드릴게요.
어!
어이구.
아버지! 아빠다!
보고,
<laughs>
진수네.
아빠 안녕.
저 임상규님이 진수네. 형님 죄송합니다. <laughs> 아, 보고 계셨어.
어떡하죠, 가죠? 저도 예상 못했는데?
아버님, 계속 보고 계셨나요?
어떡하죠?
죄송합니다. 오늘부터 형 동생 하시죠, 그냥.
이번 주 못 내려오신대요.
아,
거의 뭐 한 달 동안.
아버님 이번 주도 못 내려오신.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잘 부탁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진수 잘 부탁한다고. 아버님 3년째입니다. <laughs> 항상 진수는 제가 잘 관리하고 있겠습니다. 뭐 제가 뭐 제2의 아버지죠.
아버지죠? 예.
우리 진수 여자친구 좀 소개시켜 주세요. 진수. 우리 진수가 모태솔로예요, 모태솔로.
새 겁니다.
새 거라니, 이 새끼야. 좀 왜 이렇게 너? 어? <laughs>
맞잖아요. <laughs>
아, 좀 당황스럽게. 진수 많이 컸다. 내 옆에서 이상한 것만 배워갖고. 우리 진수가 새 겁니다.
세핑, 세핑.
새 번데기.
예, 그렇죠. 에?
<laughs> 새 번데기.
관장님 저한테 그런 말 하시면 안 되죠.
어머, 새 번데기라고 해, 원래.
아니, 그 뭐지? 감바스.
어?
<laughs> 감바스.
아, 진수가 저기 감바스 안에 그 감바스 여러분 먹어봤어? 새우 들어있는 거? 그 감바스 안에 들어있는 매운 고추 칠리 페퍼 같은 거 있어요. 태국 고추 같이 생긴 거. 진수.
아니,
그게 진수!
관장님과 저는 서로 상부상조를 해야 됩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너 형 못 봤어. 너 왜 자꾸 나 끌어들이려고 그래?
하루에 수십 번을 보는데 제가.
야, 형은 변기 부셔, 마. 새끼.
이거 허언증 있네, 이 새끼. 그렇지, 너 페퍼론치노. 저 사람 배운 사람이네. 너 페퍼론치노야.
그게 뭐예요?
니 여기.
아, 내가 인정해버렸네.
형은 막 변기 다 때려부셔. 가면은 오줌만 싸면 화장실 아줌마 난리 나 그냥. 저 사람 씨. 하여튼 간에 우리 진수가 이만큼 순수해요. 그러니까 여자친구 좀 소개시켜 주세요. 또 이제 들어가야 될 시간이에요. 들어가서 이제 또 둘째를 생산할 계획, 생산적인 활동을 또 해야 됩니다. 다크서클이 일 끝나면 여기까지 내려와 있잖아. 그럼 집에 가자. 그럼 여기까지 내려와. 둘째 얘기 끝내는 순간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야.
관장님이십니다.
팔자주름이 있잖아. 여기까지 있다가 여기까지 왔다가 둘째 얘기 끝내면 여기, 이렇게 돼. 이렇게 가. 이렇게. 하여튼 형은 좀 생산적인 활동을 하러 가야겠다. 다음 주부터 브이로그 열심히 올릴 거고요. 다음 주에 뭐 담백한 남자도 가끔 해주고, 일단 다이어트 하니까 좀 열심히 컨텐츠를 올리도록 할게요. 에스 담백한 남자. 안녕.